안녕하세요 여러분. 지금은 낮 열두 시입니다. 그리고 바깥의 기온은 영하 구 도인데요. 어제보다는 굉장히 지금 온도가 높아졌습니다. 그런데 예보에 의하면은 또 내일부터는 눈이 내리고 추위가 또 온다고 그럽니다. 많이 걱정이 되는데요. 지금 보여드리는 이 다육은요, 저희 집 베란다에 있었는데 제가 합식을 해 놓은 거거든요. 왼쪽에 예쁘게 보이는 것은 잎전입니다. 잎전은 어, 물이 든 모습 그대로 유지를 하고 있는데요. 또 잎장도 탱글탱글한데 오른쪽에 퍼플 딜라이트는 굉장히 튼실하고 보라색 어, 색감이었고요. 아주 예뻤는데 물도 다 빠지고 이렇게 어, 냉해를 많이 입어가지고 모습이 이렇게 축 처져 있답니다. 그래서 똑같은 합식 화분에서도 아, 이렇게 두 가지 현상이 일어난다는 것은 다육의 성질이 추위를 조금 견디는 것도 있고 추위를 좀 더 못 견디는 다육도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네요. 제 관리 소홀로 이렇게 되었습니다. 워낙 날씨가 추우니까는 이런 현상이 일어나는 것 같아요. 여기는 썸머로즈가 있는데요. 아, 잎장 끝의 색깔이 조금 다르죠. 이것도 냉해를 살짝 입은 것 같아요. 그런데 많이 입지는 않았어요. 음, 그리고 크기는 엄청 많이 컸어요. 이 겨울에도요. 그래서 제가 어, 냉해를 못 견디고 이렇게 축 처진 모습을 하고 있는 퍼플 딜라이트를 보여드렸고요. 그 다음 바위솔 화분을 제가 하나 어, 실내로 일찍 들여놨었거든요. 잘 자라주고 있는데요. 여기 노란색이 약간 남아있는 황금 세덤은 색깔이 다 빠져버렸어요. 그런데 자세히 보니까는 아주 조그마한 자구들이 지금 어, 자라나기 시작하고 있네요. 그리고 여기는 제가 바깥에 둔 바위솔 화분들을 몇 개를 지금 실내로 가지고 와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립니다. 지금도 이렇게 눈에 쌓여 있죠. 이 가운데 있는 거는 백두산 좀바위솔이고요. 여기는 능견인데요. 먼저 보여드렸던 퍼플 딜라이트처럼 저렇게 축 처진 모습이 아니고요. 제가 만져보니까는 탱글탱글합니다. 그리고 또 하나, 여기는 청바위솔인데요. 청바위솔도 이렇게 소라에 담겨져 있고요. 또 이렇게 바깥에 어, 눈이 녹아서 눈은 없는데 제가 한번 만져봤더니 아주 괜찮아요. 또 눈을 곁에 두고 있는 이 바위솔도 지금 괜찮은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. 제가 확인을 한번 해봤어요. 그 다음 여기는 능견인데요. 능견도 지금 음, 가장자리가 눈으로, 또 조금 전에는 이렇게 윗부분까지 썼는데 실내로 들어오면서 조금 녹긴 했습니다. 그런데 아주 탄탄하고 탱글탱글합니다. 여기 피핀도요, 마찬가지로 탄탄해요. 그 다음 저 뒤에 있는 거미줄 바위솔, 자구도 많이 있는데요. 자구들도 다 탄탄하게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. 여기도요. 그래서 제가 느낀 거는 바위솔들은 그래도 영하 십오 도까지는 아직까지는 잘 버티고 있다는 것을 알았는데요. 어, 이 다육 퍼플 딜라이트는 영하 십오 도가 아닌 영 도쯤에서도 이렇게 얼어버렸습니다. 그래서 똑같은 그 흙의 성분도, 그 다음에 햇빛 받는 양도 음, 같은 이런 화분에서도 이렇게 자기가 견딜 수 있는 그 온도가 있나 봐요. 그래서 이런 모습을 보여주는 두 가지를 여러분들에게 비교를 해서 보여드렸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